뽕족. 어.
우린 오빠한테 졌어.
콩나물국.
개킹받네.
왜?
소주 먹어볼게요.
그래.
아니, 껍질로 먹어야지.
여기 맛집이래요. 음, 녹네 입에서.
물때가 있네. 맛있지, 맛있지?
음. 진짜 맛집이네.
그냥 따라주지.
오냐, 따라 보거라. 어쩌다 보니 갑작스레 만나게 됐지만 이 친구랑 몇 년 됐지 우리? 그러면은 이 년이면 십이 년이야.
중일부터.
나 입술 색깔 어때? 바꿨어. 체리색으로 바꿨어, 체리색.
좀 어려지. 방 개쓰레기.
항상 그랬잖아. 십이 년째 방이 개쓰레기인데 왜?
야, 중학교 때는 안 더럽지 않았어?
어?
중학생 때.
어?
중학생 때는 방 안 더럽지 않았어? 더러웠어?
그때 생각난다.
기억이 안 나.
저희가 고등학교 때 떨어졌어요.
맞아요.
큰 학교를 지원했는데 다 떨어져가지고 친구들끼리 입학을 하고 한 달? 두 달 뒤에 만났나 우리가? 학교 끝나고 널 보러 갔었지 내가. 그래서 그때부터 뭔가 슬픈 거야. 막 슬펐다가 내가 딱 문을 여는데 얘가 딱 서 있는데 에이 이러면서 눈물 쪽쪽쪽 흘리고. 그때가 엊그제 같은데. 짠하자 자기야. 이 친구 술 안 마셔요.
왜 나이 마시잖아, 오늘.
뭔데 그거?
술이야.
술이야?
아니, 오늘 사인도 산 거.
올. 내 대각선에서 너 유튜브 하는 거 보고 얘기하는 거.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나 네가 막 술을 많이 좋아하고 했으면 다빈이처럼 난 니 진짜 맨날 만나지 않았을까?
그것도 그렇고 난 존나 사고 쳤을 것 같아.
사장님, 혹시 청양고추 있어요? 청양고추 좀 주시겠어요? 귀여우시다. <laughs> 너무 귀여우시다. 감사합니다. 짜잔. 뭐라고?
아니, 이거 너무 크잖아.
괜찮아. 나는 고마워. 이게 맛 데리러 와줘서.
진짜 유명하지.
응?
진짜 유명하다. 사십오 센티미터도 크네. 헤어졌던 거지. 우리는
고쳐. 나쁜 버릇이야 그거 진짜.
나는 왜 안 먹어? 너 원래 안주 잘 안 먹어?
사이다 먹으러 왔어? 김치가 맛집이네.
힘들진 않거든? 근데 얼굴이 너무 빨개지고 뜨거워.
그, 그 주진자가 승자인 거야.
나는 그게 더 빨리 먹어.
그러겠지. 나도 그랬으면 난, 나, 나도 그랬으면 난 부자였을 것 같아.
보자. 아, 술에 너무 돈을 많이
술값에 쓴 돈만 얼마야. 근데 난 술값에 쓴 돈이 안 아까워. 근데 그나마 내가 만약 성남이, 성남이었다? 난 이미 파산이야. 어?
지금도 그건 아니잖아.
광고 줬으면 좋겠다, 나한테. 광고 줬으면 좋겠다.
광고 하나 들어왔잖아.
피해서, 피해서. 자자. 이걸 짜한 이유는 뭐야?
힘내라고.
어?
왜?
이거 아니야. 살이야. 맞아, 맞아, 맞아. 추억이다. 벌써 그게.
어떻게 네
야, 그게 벌써 오 년 전이야.
진짜 아니야?
소설이야.
아니야.
맞아.
아니 내가
여기 또 이 차원 너네 집이야?
귀엽다. 아, 쓰레기통이야?
실리콘 글리또. 한 병 더? 아니면 어떻게 할래? 에?
여행 갔을 땐 해장.
뭐?
여행.
여러분, 저희 집 가서 마실게요. 다른 점을 찾아보시오. 마라엽떡 시켰어요. 착한 맛 개빡쳐요. 소주잔 이거예요. 알죠 여러분도? 국룰이에요 나은이 집은. 잘 먹겠습니다.
근데 이때가 맛있나?
음. <clears throat>
잘 먹겠습니다.
음.
응응 응응.
음. 이거 어떻게 나오지? 음.
궁금하다.
왜 궁금해? 할 것도 아니면서 또.
그냥.
중당. 음, 중당이 안 보이는데?
뭐 나이가 더.
없다 없다 없다.
근데 원래 아, 너 먹, 너 먹어?
아, 있다. 쏘리. 좀 많아.
그래?
양이 되게 많다 여기.
많은 거야?
응. 음.
그래서 뭐 나이 들면서부터 어느 식당 가거나, 응, 나도 안 할 거, 뭐 할 생각은 없는데 그냥 머리가 막 갑자기 돌아가. 나 여기 이 정도면 한 달에 얼마 정도 나오고. 갑자기 엄마한테 전화. 응, 나 뭐 갔다가 혜연이 만났어. 혜연이 왔어.
안녕하세요.
우리도 왔음.
안녕히 가, 안녕히 계세요. <laughs>
어, 지웠네.
분모자 먹어볼게요. 음. 근데? 메뉴 선택 좋았다, 인정?
내가 좋아하는 노래. 응.
음, 생각보다 매울까? 의문이네.
인정. 오이고추야 설마?
음.
매, 매워?
음. 매콤?
매콤? 딱 먹기 좋은 정도? 야, 갑자기 매운 내 확 나는데?
왜? 아니, 난 고추 냄새야. 매운 내가 아니라.
그러니까 네 입에서 나는 거 아니야?
오바 쌈바 하지 마, 너.
오케이. 빨리 짠 안 하고 그렇게 혼자 먹어도 돼?
짠 의미가 있어? 먹어볼게요, 어묵.
이 부분 편집해주시는 거죠?
음.
<laughs>
컷!
나, 나도.
행복하다. 너랑 이렇게 연말이고 있으니까.
연말이구나. 얘 며칠임 지금?
이십팔 일? 이지랄 이십일 일?
<laughs> 를 말해봐야지.
<laughs> 너랑 같이 내가 아 머리 아파 해장할까? 이런 날이 올까? 그냥 궁금해.
나도 그래야 돼?
어, 같이 와 개토할 것 같네.
안 오지.
나 해장 뭐 할래? 뭐 할래? 이런 날이 올까?
안 오지.
죽어도 안 올 듯.
응. 오. 오케이. 갑자기 그거 생각나.
어?
뭐야? 야, 맛있다.
중당이에요.
중당 맛있다.
맞지?
응.
음.
맛있어?
내가 먹고 싶었, 내가 먹 <laughs> 유튜브에 하면서?
응.
그 내 거면 댓글 달아주시는 분이 있어. 프로필도 기억나.
응.
알이 적, 알이 크게 적혀있어.
응.
항상 내 거에 정말 길게 달아주셔.
응. 응.
근데 한동안 안 달렸었단 말이야.
응.
근데 이제 그래서 내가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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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뭔가 그리운 거야.
허전함. 어, 허전.
<laughs> 갑자기 달아셨는데 좀 길게 달으셨는데 막 자기가 독감에 걸리셨다 이렇게 댓글 달으신 거야.
오. 헐.
근데 내가 그래서 너무 감사해가지고 뭐 감기 막 그, 내가 제, 제 댓글 달았지.
응. 응.
근데 이때까지 못 달았던 댓글 영상들 다 댓글 달아주신 거야.
<gasps> 진짜?
진짜 감동이지.
그 전에 안 나왔던 것까지?
그만 흘려라 니 진짜.
응.
그러네.
부끄럽네요. <laughs> 그 사람 이것도 보시려나? 근데 나한테는 뭔가 난 어쨌건 유튜브를 한 지 별로 안 됐잖아. 그냥 이거 올릴 때도 뭔가, 뭔가 그런 게 있어. 아, 이게 잘, 저 잘 나올까?
응, 응,
나도 모르게 굉장히 신경이 쓰이는 거야. 왜냐면 한, 한 영상이 만 회를 넘게 찍으니까 아, 뭔가 신경이 쓰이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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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 좀 안 나오면 어떡하지? 재미없나? 그럼 안 해, 안 올리, 올리지 말까? 하면서 그러니까 계속 미뤄지는 거야. 올리지 말까? 이렇게 생각하니까. 근데 그 사람이 막 댓글 달아주면 뭔가 아, 그래도 나를 내 영상 기다려준 사람이 있구나 이런 게 있는 거지.
응.
음. 말없다면 이게 산초가 싹 씹혀요, 여러분. 이게 진짜 맛있어.
음, 거기서 마라향이 나는 건가?
음.
나 그거 지금은 안 해도 되잖아, 걱정.
중딩 아니야, 그거. 아, 중일인가 그런가 봐. 그런가 보다.
그래, 그래.
아, 쭈꾸미랑 파스타 세트였나 보다, 거기가.
파스타. 아니야, 다른 날이야.
아니야, 맞아. 아니야, 나, 넌 쭈꾸미 간 적 없어.
갔어.
안 갔어.
야, 엔드라이브에 있다고. 이런 거야.
그래, 이거잖아. 목에 이렇게 줄무늬. 그 파스타라고.
어!
아, 왜 이래?
야, 뒤진다니, 이제.
왜 이러셔, 진짜로? 세트인가? 그럼 찾아와.
그때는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그니까.
찾아오고 얘기해. 찾아오고 얘기해.
근데 이것만 얘기하자고. 아, 쭈꾸미집 맞잖아. 이거 말한 거야.
아! 나 진짜 몰랐다, 그때.
야, 이 옆에 호성이 있는 거 아니야?
응! 응! 이때야, 그때야.
그지?
아, 추억이다.
갬성 보소. 이거 보여줄 거야. 아니야.
음.
이때 진짜 자주 놀았네.
음.
너도 우리 집 자.
와.
이때.
어?
은하 집.
무슨 운이 확 사라지는데? <laughs> 여러분, 그 친구가 이걸 보지 않겠지만 해줄 말이 있어요.
그래, 그래.
<laughs> 라면 사건이거든요? 걔가 우리도 걔가 자기 집 오라 했나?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둘이 놀라고 했는데 질투를 계속 하니까 그 너네 집 가 놀자 한 거예요, 우리가.
응, 응,
막 배, 막 배가 고프대, 자기가.
응, 응, 응.
다 같이 배가 고픈 상황이었어. 왜냐면 중딩이니까 배가 고프지 당연히.
어, 용돈도 없고, 어, 돈.
어. 갔는데 라면을 먹겠대요.
걔가 라면이나 먹으라 해서, 어, 좋다, 좋다.
어, 너무 좋아.
어, 먹자, 먹자.
맛있겠다 했는데 근데
어, 라면이 한 개야. 근데 그럴 수 있지.
그래서 어, 그럴 수 있어.
그래.
근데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라면 하나 끓여와요. <laughs> 근데 끓여와서 우리 보고 먹지 말래.
어, 나만 먹을 건데?
어, 근데 더, 더 제일 화가 나는 건 국물밖에 안 남은 거예요.
응. 근데 너네 이거.
밥 먹을래?
<laughs> 그래서 우리, 으
<laughs> 아, 맛있다.
어,
개불쌍하다. 왜 그랬냐 우리?
맞아. 걔 그 남자친구가 화나가지고 막 우리, 우리한테 온다.
어서.
초딩 때 놀이.
아, 수능 때는 어?
어!
음, 좋아. 그게 벌써 <laughs> 십 년 넘었다. 근데 그때 제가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해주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 고딩도 볼 수도 있고 중딩도 볼 수도 있고 하잖아.
응,
저는 그때 정말 욕을 많이 먹었어요. 솔직히 너도 인정하지? 이유 없이 욕을 먹었어요, 제가.
응, 응,
중이 때였는데 중삼 오빠들이랑 친하지도 않았어. 나 알지도 못했어.
응,
누구가 누가 있는지도 몰랐고, 알잖아. 내가 오빠들한테 소문이 도는 거야.
그랬어?
어, 특정 무리도 아니야.
응.
그냥 걔가 나한테 욕을 한 거야. 걔가 소문을 낸 거고 애초에.
여자야? 응.
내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그 몇 년 전에 십 년 넘었잖아.
응.
아, 걸레 냄새. 어디서 걸레 냄새 이렇게 나? 이런 말 너무 많이 듣는 거야. 근데 나는 그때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았어.
응.
진짜 단 한 방울 흘리지 않았어.
응.
왜냐면 걔, 그의 앞에서 눈물 흘리는 게 내가 지는 것 같은 거야.
응. 응.
그 어린 나이도 그 악발이가 있었던 거지. 근데 집에 가면 너무 슬픈 거지. 너무 힘들고.
응.
근데 전학까지 갈라졌어. 근데 제가 너무 소문이 너무 안 좋았던 거지. 근데 근데 이게 또 웃긴 게 소문이 안 좋았던 게 얘가 모르는 정도면은 그냥 걔만 혼자서 오빠들한테 진짜 친한 오빠들한테 퍼뜨려 나갔던 거야. 그러니까 모르는 거지.
응.
내 친구들은.
나 몰랐어.
내 친구들도 몰랐던 거야. 근데 나도 알게 된 게 그 오빠들이 알려준 거야.
응.
난.
아.
어, 아닌 것 같은데 또 너가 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다.
응.
근데 그 오빠가 내 편이었던 거지. 그냥.
응.
아, 임, 안면식도 없는데.
응.
너무 힘들어가지고 너무 지치고 힘, 못하고 못 견디겠는 거야. 너무 어리잖아 솔직히. 열다섯 살인데 어떻게 이걸 내가 이겨내.
응. 응. 응.
방에서 혼자서 그냥 울고 있었어. 이렇게 울고 있었는데 아빠가 날 놀래켜주려고 장난치려고 왔는데 놀고 있으니까 당황스러워서 어, 나 말도 못한, 말도 못한 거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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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울어?
아빠는 나한테.
응.
엄마한테 가지고 어, 뭐냐 엄마한테 가서 형이 운다 한 거지.
응.
그래서 엄마가 와가지고 왜 무슨 일이냐 한 건데 내가 울면서 얘기했지. 그래서 엄마가 한 번도 안 싸워보고 기죽지 말라고 하게 딱 한 거야.
응. 응.
네가 뭘, 네가 떳떳하면은 그냥 그대로 나가면 되지.
응.
뭘 그렇게 굳이 신경 쓰고 하냐.
응. 응. 응.
너가 말한 것처럼 너 친구는 다 네 편이고 모든 그 욕을 들었, 네 안 좋은 소, 소, 소식을 들었던 사람들도 다 너한테 얘기를 할 만큼 너의 편인데 왜 굳이 그 말을 듣고 흔들리냐 한 거지.
응. 응. 맞네.
그래서 그때부터 내가 의기양양해진 거야.
응. 응.
나 맨날 참다가 한 번 얘기한 적 있었어.
응. 뭐라고?
야, 내가 뭘 그렇게 했다고 나한테 난리야 했는데 걔가 이제 아무것도 못한 거지 또.
응. 응.
내가 그렇게 말할 줄 몰랐던 거지 걘 또.
응.
근데 이제 한 일주일, 이주일 뒤에 갑자기 걔가 학폭에 걸린 거야.
왜?
모든 사람들이 걔 신고를 해서. 왜냐면 걔한테 괴롭힘 당했던 애들 많았으니까.
아, 그랬어?
응. 그래서 신고를 했는데 이제 갑자기 걔네 무리 애들 나한테 와가지고 야, 나 우리 학폭 신고했는데 증인 좀 해달라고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너무 싫어가지고 내가 야, 니들도 똑같이 했잖아. 내가 니들까지 신고하기 전에 그냥 가만히 있어.
응.
나 안 할 거니까 아무것도 이렇게 하니까 아무것도 못한 거지 걔네들도.
응. 응. 응.
그러고 끝난 거야. 그렇게 해서 걔는 강정 가고.
걔네 아직 학교 시, 신고했어? 방송이랑 같은 학교? 걔 어떻게 해서 거기선 준가? 사회생활은 어떻게 하냐?
너무 힘들 거 아니야, 여러분? 그런 할 말은 기죽지 마세요. 맞지?
응.
아무리 욕해도 옆에 친구가 있으면은 그 친구만 보고 견뎌요, 그냥.
맞아. 맞아.
항상 얘 내 편이다라고 생각하면서. 항상 내 인생이 억까였어. 선크림 안 발랐어요, 진짜. 토너 살짝 되는 거?
응.
물티슈 갖고 와가지고 치워. 치워봐. 너 비비크림 발랐잖아. 안 나오니까?
응.
안 발랐네? 야, 너 이제 선크림도 바르지 마. 이렇게 한 거야, 나한테.
근데 어릴 때는 막상 그냥 무서운 선생님들이라고 생각했거든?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냥 문제 있는 선생이었어.
음. 음. 정보 시간이었어요.
응.
<laughs> 정보 시간이었는데 이 너무 뭔가 무서운 거야 막.
응.
담임쌤한테 얘기했는데 참아라.
참으래?
응, 참아라. 잘못 잘못 캡처한 걸 수도 있겠다. 응, 그래서 넘겨, 넘겨진 거야. 학교가 이래요, 여러분. 학교를 너무 믿지 마세요.
담임쌤 누구였는데?
진짜로.
학생이 누구지?
이렇게 맞나?
음.
여러분, 중학생이나 고등학생 있다면은 명심하세요. 짧은 치마 입지 마세요. <laughs> 맞지? 이게 팩트야. 짧은 치마 입지 말고 화장을 안 하면 돼. 튀지만 않으면 돼. 솔직히 인정? 난 너무 튀었어, 솔직히.
음.
치마가 짧았고. 어, 근데 치마 짧다고 양아치가 아니라요. 저는 벌 다 받았습니다. <laughs> 벌 다 받아가지고 결국 긴 치마로 갈아입고 긴 치마로 살, 삶을 이어나갔어요.
뭐라고 하냐? 언제부터? 음. 다
<clears throat> 짠.
알았다. 왜 뭐라 함? 나 집인데.
싸우라고?
그럼 너도 이제 집이니까 괜찮? 이렇게 물어봄. 자기 잘 안 되네.
<laughs> 그러니까. 밥이랑 김 좀 줄 수 있어? <laughs> 귀여워. 그 김을 먹으라고? <laughs> 밥은 왜 안 갖다 왔어?
아, 추워.
음.
맛있어?
음. 짠. 음. 음.
응.
짠.
아, 그래서 여행을 갔는데 가서도 그러니까 믿음직스럽지가 않은 거야. 괜히 오빠가 했다가 내가 막
음.
이거 이거 빼놨어? 꼬치가 안 먹어서.
아, 먹어.
야, 이거 그냥 소주 아니면 뭐 후레쉬야 뭐야?
그래서 소주야. 소주랑 후레쉬랑 뭐가 달라?
후레쉬는 도수도 높은 거 아니야?
모르면 입 다물고 그냥 가만히 있어.
알려줘.
후레쉬는
보면 어때 기분이? 편집할 때마다? 야, 웃지 말라고.
뭐 말해봐.
술 마시는 게 좋은 이유가 이런 거야? 아, 인생에 흠이 많다고? 무슨 흠? 응? 나 이럴 때 있긴 해. 어, 내 청춘, 내, 내 청춘 좀 아까운데? 약간 이런 거.
뭐라는 거야, 뭐?
그냥 진짜 가끔 가끔. 괜히 오빠가 아니고 뭔가 하긴 하지.
결론이 뭔데? <laughs>
<laughs> 걔 울었잖아, 걔 부르면서. 아, 에, 에, 우, 아헤우.
뭐? 어쩌라고. 싫었는데? 응, 나. 내, 내가 얼마큼 널 사랑한다 이랬잖아.
다가 음,
명심해.
뭘.
아, 그게 의문이야. 끌게요. <laughs> 아, 삼겹. 마지막.
에, 집 가기 전에 항상 막차. 응. 잠깐만. 예림이 집 가는 막.
왔다 갔다는 괜찮은데.
응.
걔가 내일 나를 잡아도 지금 막 잡아줬으면 좋겠다 이게 아니거든. 잡아도 생각 많아질 것 같고 엄청 고민할 것 같고 그럴 것 같은데 그럴 것 같아.
그치. 그러지 않으려면 택배로 보내는 게 가장 깔끔했지.
바보 같아 바보.
것 같아. 정답은 없으니까.
그거를 지금은 모르잖아.
그치? 응.
뭐 일, 일상?
어, 일사 브이로그 같은 거. 우리 집 두 번 나와. <laughs> 아니, 한 번 만나봐야 알지.
완성해.
카톡만 해서는 모르고.
아닌데? 평소 뭐 좋은 약속이 아니, 아니잖아.
뒤질래? 네가 새벽 다섯 시에 자자며. 잘 자.
The next day.
냉면이랑 어제 먹다 남은 마라엽떡 먹어볼게요.
뒤진다? 더 돌려줘?
음, 음, 맛있는데 맵다.
음.
이거 한 번만 뜯어줘. 아니, 위에 거 뜯어줘.
아.
괜찮네? 그래?
초딩 감성.
응.
싸이월드. 족발이 생각나서 비위가 안 좋아졌었어.
음.
그리고
술기운 올라와. 힘들어.
어, 고깃집을 갔는데 거기 냉면이 나왔나 봐. 근데 내가 걔네한테, 동생들한테 야, 재밌는 거 보여줄게. 신기한 거 하면서 뭐
배불러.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는 새해는 아니고 그냥 일 끝나고 집에서 술 마시고 있어요. 우리 앞으로는 술 줄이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건강하기, 술 줄이기. 이십오 년도는 화이팅! 우리 이십오 년도에는 정말 행복한 일들만 있도록 우리 해요. 그 의미로 짠할게요. 짠! 비록 힘든 일이 많았지만 앞으로는 행복하기를 바라며. 음! 안녕.